당뇨 잡는 건강 음식. 혈당 300에서 120으로 의사도 놀란 할머니의 비밀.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도와주세요. 혈당 300이었던 70세 할머니가 3개월 만에 120으로. 의사도 깜짝 놀란 비밀 공개합니다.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? 밥 먹고 졸음, 손발 저림, 자주 소변. 집중하세요. 당뇨 전조 증상입니다. 하지만 식이요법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. 첫 번째 현미. 그런데 녹차 우린 물로 밥을 지으세요. 혈당 조절 효과가 3배 높아져요. 두 번째 보리. 베타글루칸이 위장에 보호막을 만들어 당분 흡수를 막아줍니다. 세 번째 여주. 천연 인슐린이라 불러요 쓴맛 제거법은 소금 30분 절이기. 진짜 비밀은 식사 순서. 물, 채소, 단백질, 탄수화물 순으로 드시면 혈당 스파이크 80% 예방. 한입 먹고 젓가락 내려놓기. 30번 씹으면 혈당 상승 50% 감소해요. 3개월 후 놀라운 변화. 혈당 수치 뚝 몸도 가벼워지고 피로감 사라져요. 건강한 노후는 선택이 아닌 필수. 더 자세한 내용은 풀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ACE 2025와 함께 건강한 시니어 라이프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도와주세요.